이번 시험에 꼭 합격한다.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를 강의하는 신정환입니다. 오늘은 사무소 명칭과 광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무소 명칭과 광고는 이번에 개정이 됐기 때문에 이 개정 내용 특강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공인중개사법 개정 내용은 이 시행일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게 되는데 2월 21일부터 시행되는 내용과 그 다음에 8월 21일부터 시행되는 이런 두 가지 내용으로 있게 됩니다. 사무소 명칭 및 광고, 요거는 8월 21일부터 시행되는 이런 내용에 해당이 됩니다. 2월 21일부터 시행되는 요 내용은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에 관한 내용인데 요 내용은 이제 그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소 명칭 및 광고로서 개업공인에서는 사무소 명칭에 일정한 용어를 반드시 사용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 개업공인사가 아닌 사람은 이 사무소 명칭에 개업공인사가 사용하는 명칭을 사용할 수 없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개업공인사는 사무소 명칭으로 둘 중에 하나의 용어를 반드시 사용해야 되는데, 첫 번째 공인중개사 사무소, 두 번째 부동산 중개, 이 둘 중에 하나의 용어를 반드시 사용해야 되고, 중개인이라는 사람은 자격증이 없는 사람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명칭을 쓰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공인중개사 사무소라는 문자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중개인은 반드시 부동산 중개라는 이 용어를 사용을 해야 되겠죠. 또한 개업공인사가 옥외 광고물을 설치하는 경우는 이 옥외 광고물은 이거는 이제 간판을 얘기합니다. 간판은 반드시 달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름 없는 식당, 이 얘기 들어보신 것과 마찬가지로 중개사무소도 간판을 달지 않은 이런 중개사무소도 존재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간판을 달 경우에는 이 간판에 개업공인사의 성명을 반드시 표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제 이름처럼 신정환, 이름 좋으니까 큼지막하게 붙이겠죠. 그런데 이제 제 이름도 가끔 보면 이제 놀림감이 되는 이런 경우가 있게 되는데, 그 도박 잘하는 그 친구 때문에 가끔가다 이제 놀림감이 되는 이런 경우가 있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이걸 상당히 반발합니다. 그런데 등록증 양도대여를 방지하기 위한 취지로서 옥외 광고물을 설치하는 경우는 여기에는 이 개업공인사의 성명을 반드시 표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중개사무소에 보면은 간판에 이름 꼭 붙어 있죠. 잘 찾아보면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업공인사가 의뢰받은 중개사물에 대해 표시 광고라는 경우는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첫 번째 중개사무소 명칭, 두 번째 소재지 및 연락처, 세 번째는 개업공인사의 성명.
요 세 가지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요 세 가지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새로 첨가된 규정으로서 중개보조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해서는 안 된다. 중개보조원에 관한 사항을 명시해서는 안 된다. 이게 이번에 새로 첨가가 된 규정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개업공인중개사가 광고를 할 때 거기 중개보조원을 같이 표시하는 경우가 예전에는 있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표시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표시하면은 공인중개사 법령 위반이 되는 겁니다. 또한 개업공인중개사가 인터넷을 이용하여 표시, 광고를 하는 때에는 위의 사항 외에도 중개상물의 종류별로 대통령령이 정하는 소재지, 면적, 가격 등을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대통령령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요 세 가지는 반드시 표시가 되는 것이고 요거 외에 더 첨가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여기에 위반했을 때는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세에 해당이 됩니다. 또한 이 개업공에서는 중개상물에 대한 부당한 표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 부당한 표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 이게 이제 이번에 새로 첨가된 규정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새로 첨가된 규정에 해당이 되는데 먼저 존재하지 않는 중개상물에 대한 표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중개상물의 가격 등을 사실과 다르게 또는 과장되게 표시 광고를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그 고객을 유인하기 위해서 존재하지 않는 중개상물에 대해서 광고를 하거나 아니면은 가격을 필요 이상으로 낮게 또는 필요 이상으로 높게 이렇게 이제 표시해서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규제하기 위해서 이 내용이 도입이 된 겁니다. 그 밖에 표시 광고의 내용이 부동산 거래 질서를 해치거나 중개 의뢰인에게 피해를 줄 우려가 있는 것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표시 광고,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으니까 대통령령은 아직까지 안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위반했을 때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내용이 이번에 이제 새로 첨가된 규정이니까 이번 시험에는 꼭 출제가 돼야 되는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간판을 철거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 간판 철거는 영영 그만둘 때 간판 철거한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죠. 폐업하면은 영영 그만두니까 간판 철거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등록 취소 처분을 받았을 때도 영영 그만두는 거니까 간판 철거해야 되고, 사무소를 이전했어도 이쪽 사무소의 간판은 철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잠시 쉴 때는 간판 철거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이 휴업 신고를 했을 때는 간판 철거를 하지 않는다. 그래서 항상 휴업, 요게 이제 포인트가 돼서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입니다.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은 먼저 개업공인중개사가 사용하는 명칭을 사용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은 사무소 명칭에 공인중개사 사무소 부동산 중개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는 공인중개사 또는 이와 유사한 명칭을 사용해서는 안 되고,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가 중개업을 영위하기 위해서 중개상물의 중개를 위한 표시, 광고를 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여기 위반했을 때는 1년이 징역이나 1,000만 원이 벌금에 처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사무소 명칭이나 광고에 위반했을 때는 이 100만 원이 과태료, 500만 원이 과태료 이렇게 됐었는데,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이 사무소 명칭이나 광고에 위반했을 때는 1년이 징역이나 1,000만 원이 벌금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도소에 처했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사람이 사무소 명칭에 개업공인중개사가 사용하는 명칭을 사용하고 중개상물의 중개를 위한 표시 광고를 한다. 뭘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무등록으로 중개업을 하겠다는 의도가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무등록 중개업자로 가기 바로 전 단계니까 한 단계 낮은 1-1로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 세 사람의 공통점은 뭡니까? 전부 다 아닌 자가 되겠죠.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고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고 개업공인중개사가 아닌 자입니다. 아닌 자가 사무소 명칭이나 광고에 위반했을 때는 1년이 징역이나 1,000만 원이 벌금에 처해지게 된다. 요거를 잘 구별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 요게 이번에 새로 신설된 이런 규정에 해당이 됩니다. 새로 신설된 규정에 해당이 되는데, 국토부 장관은 인터넷을 이용한 중개상물의 표시 광고가 법 규정을 준수하는지 여부를 모니터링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게 되고, 국토부 장관은 모니터링을 위하여 필요한 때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는 뭐 구글이라든가 네이버라든가 다음이라든가 이런 업체를 얘기하겠죠. 관련 자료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게 됩니다. 또한 국토부 장관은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에게 이 법 위반이 의심되는 표시 광고에 대한 확인 또는 추가 정보의 게재 등 필요한 조치를 요구할 수 있다라고 규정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요구할 수 있는데, 이 요구에 응하지 않았을 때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또한 국토부 장관은 모니터링 업무를 대통령령이 정하는 기관에 위탁할 수 있고 예산을 지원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데, 대통령령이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2월 21일부터 시행되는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역시 부동산 거래질서 문란행위 요거는 한국감정원에 위탁하는 걸로 지금 현재 입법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직까지 이제 뭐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지만은 역시 한국감정원에 위탁하는 걸로 이렇게 결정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링의 내용, 방법, 절차 등에 관한 사항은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역시 시행령하고 시행규칙이 아직까지 나오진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게 나와야 이 정확한 내용이 이제 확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가 여기 위반했을 때 이 요구에 응하지 않았을 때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처분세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이제 요 내용이 이번에 새로 신설된 규정이니까 새로 신설된 규정은 매 시험마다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잘 알아두셔야 되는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30회 시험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나왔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의뢰받은 중개사물에 대하여 표시 광고를 하는 경우 중개사무소 개업공인중개사에 관한 사항으로서 명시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그러니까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사물의 중개를 위한 표시 광고를 할 때는 세 가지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죠. 첫 번째, 사무소 명칭, 두 번째, 소재지 연락처, 세 번째, 개업공인중개사의 성명. 요거를 반드시 명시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개사무소 연락처 명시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중개사무소 명칭 해야 되고, 소속공인중개사 성명, 소속공인중개사 성명은 아니죠. 소속공인중개사 성명을 명시하는 게 아니라 개업공인중개사의 성명을 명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됩니다. 기역, 니은, 리을. 그래서 이제 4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번 시험에는 이제 이렇게 나왔지만은 31회 시험에서는 요 개정 내용이 중심이 돼서 한 문제가 이제 그 출제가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무소 명칭이나 이 광고에 대해서 살펴봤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8월 21일부터 시행되는 걸 살펴봤으니까 2월 21일부터 시행되는 부동산 거래질서 문란행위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그 도입이 됐는지 이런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진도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